안녕하세요. 캘리앤통기타의 진은주입니다. 네, 지난 시간까지는 저희가 곡선체를 배웠어요. 지금부터는 직선체를 배울 건데요. 직선체, 말 그대로 직선체 어떤 느낌이 드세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배울 거는 직선체인데 이번 시간에는 선, 이 직선체의 기본인 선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직선체는 저희가 곡선체 한번, 곡선체는 기억나세요? 눈썹 그리듯이 선이 약간 휘었죠? 이런 식으로 곡선이 휘었어요. 그런데 직선체는 말 그대로 직선체로 쭉 나가시면 돼요. 우리 곡선체에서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했죠? 역입 들어갔죠? 똑같습니다. 직선체도 처음 대고 대고 누른 상태로 앞에 역입 갔다가 뒤로 숨 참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여기 누르고 꾹 숨 참고 그대로 가로선, 세로선, 여기, 네, 다시 한번 여기, 네, 선 어렵지 않죠? 네, 이게 곡선체를 하고 나시면 직선체는 조금 수월히 진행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선하고 같이 자음 모음을 나갈게요. 자, 자음 기역. 우리 곡선체 기역 나갈 때 기억나세요? 네, 거의 유사합니다. 지금 선만 바뀌는 거예요. 기역. 자, 기역이 어때요? 우리가 쓰는 이런 기역과 다르죠? 네, 지금 잘 보시면 각도가 있어요. 기역, 니은, 니은도 각도가 있습니다. 기역, 니은 각도가 있죠. 디귿. 자, 지금 보시면 다 일정한 각도를 유지하면서 가요. 이 각도 맞추기가 처음에는 조금 힘드신데 이제 조금 익숙해지면 편하세요. 기역, 디귿, 리을, 여기. 자, 각도, 각도. 그 다음에 얘는 중심에 수평하게 허리를 딱 잡아줘요. 그리고 니은, 니은 써주시면 기역, 니은, 리을이 되죠. 그 다음에 미음. 자, 미음.
이렇게 이렇게 다. 그래서 지금 쓰시는 걸 보시면 자, 가로가 어때요? 이런 기울기를 갖고 세로 이쪽 선은 이런 기울기를 갖고 거의 미음이 표본준이 되는 각도를 갖고 이런 각도 안에다가 넣어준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비읍. 비읍은 우리 곡선체 비읍 쓸 때 기억나세요? 한쪽은 짧고 한쪽이 조금 올라가죠. 똑같아요. 얘도 한쪽이 올라가고 가운데 중심선 잡아주고 올라가고. 아, 보이시나요? 4, 4까지 4. 네. 그 다음에 아, 이응 똑같습니다. 끝까지 다시 한번 기억을 가서 여기서 끝내지 말고 조금 덮어주시라 그랬죠. 네. 자, 지읒. 여기도 다 지금 각도가 다 있어요. 그 다음에 차, 치읒. 자, 머리. 이것도 역입이고요. 그 다음에 중심. 자, 그리고 지금 유심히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한번 쓰고 그 다음에 획을 만나는 점에서도 지금 다 역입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냥 쓰시는 게 아닙니다. 카. 자, 요거는 기역을 조금 길게 하고 그 다음에 중심이 수평을 가죠. 티귿. 자, 티귿. 이게 잘 보시면 하나가 이렇게 기울기를 가면 중간선, 한 세 개 선이 겹치는 경우는 중간이 허리를 잡아줘요. 이렇게. 지금 그런 경우가 티귿, 기역, 리을. 그렇죠. 지금 이 아이도 사실은 이렇게 잡아주고 있어요. 피읍. 히읗이 지금 안 보일 것 같은데, 아래. 히읗. 자, 히읗. 이렇게도 쓰셔도 되고요. 이제 여기에 히읗이, 예쁜 히읗이 나는데 약간 십자가 모양 해서 그대로 내려오셔서 이응 잡아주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모음, 자음 썼으니까 모음 알려드릴게요. 아, 우리 곡선체랑 마찬가지 기울기가 오른쪽으로도 휠 수 있고 왼쪽으로도 휠 수 있고 혹은 반듯하게도 다 갈 수 있어요. 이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하시면 되고, 야, 자, 공간 기억나시죠? 공간 충분히 띄워주고, 아, 야, 어, 기울어지고 기울어지고, 여. 저희가 곡선체를 잘하신 분은 직선체가 그리 어렵지 않으세요. 야, 어, 여, 오. 선만 바뀌었어요. 요. 조금 길게, 그리고 아래는 길지 않게. 아야, 어여, 오요, 우, 유, 으, 이. 네. 지금 자모음 그렇게 어렵지 않죠? 네, 이제 요 자모음을 갖고 다음 시간에는 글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